네, 우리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프로 캔들헌터고요. 자, 우선적으로 오늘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제가 살펴드리는 데 있어가지고 좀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자, 이 삼성이 현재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한다라는 소식, 어, 아무, 아무래도 많이들 접해보셨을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현재 상승의 모멘텀이 충분히 있는 자리인데 주가의 위치는 아직까지는 조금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이다. 자, 이 부분이 조금 의아스러우실 거예요. 자, 그 이유는요. 우선적으로 지금 현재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일부 조금 조정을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물량을 조금 소화시키는 시점이 지나고 난 이후에 다시금 부각받을 수 있는 타이밍이 올 것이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너무 급하게 지금 성급하게 뭐 매도를 할 이유는 전혀 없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혹시나라도 내가 조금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준비해 놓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투자 전략 리스크 보고서 파일 잠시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이 로봇 산업과 관련해 가지고 정부에서 그리고 대기업에서 얼마만큼 지원이 따르고 있는지, 자, 여기에 대한 산업 전망군에 대한 내용들 제가 조금 준비를 해왔고요. 그리고 잠정적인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매출 추이, 자, 그리고 삼성과 직접적인 인수합병이 이루어졌을 때 어떤 식으로 주가 그리고 어, 매출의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 담아왔습니다. 자, 사월달 어, 이제 총선이 끝나기가 얼마 남지가 않았는데 지금 여러 가지 어, 이제 민주당과 그리고 국민의힘 총선 공약에 대한 내용들로 토대를 해가지고 이 로봇 관련 테마들이 어떻게 부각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이슈와 공시 내용들 별도로 체크해줬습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이 매물대 구간을 분석을 해서, 자, 가장 중요한 단기 반등 구간에서 일 차적으로 우리가 비중을 조금 줄여 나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테마의 분위기와 흐름을 잘 타서 혹시나 초과 거래량이 나오면서 돌파가 나온다. 자, 그럴 때는 우리가 별도의 대응 전략 또한 한번 세워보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부 무료로 어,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혹시나 이 파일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 인증 문자만 한 통 조금 전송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레인보우로보틱스, 레인이라는 단어만 이 번호로 어, 한 통 남겨주시면은 구독 인증은 확인이 되시고요. 자, 이 레인이라는 문자 한 통 남겨주신 분들이 한해서 제가 준비해 놓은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에 있는 구체적인 내용들 스마트폰에서도 한눈에 바로 알아보실 수 있도록 전달드리고 있다는 사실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밖에 어, 제가 또 이제 뭐 정보를 좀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이렇게 제가 어, 구독자 전용으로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도 어, 한 개 조금 소개를 좀 해드릴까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문의 주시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다 체크를 해가지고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답장을 드리면서 관련된 뉴스와 이슈들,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응 전략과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세상이 좋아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자, 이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레인이라고 인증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지금처럼 이렇게 제가 별도로 자, 확인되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체적인 대응 전략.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진전기라는 종목을 문의를 주셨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그 일진전기에 대한 구체적인 대응 전략 제가 잡아드리고 브리핑 내용 그리고 리스크 관리 보고서까지 제가 꼼꼼하게 체크할 수 있도록 전달드렸고요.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사실상 뭐 좀 확인하시고 궁금하신 점도 그냥 부담 없이 질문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도 꼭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우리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님들도 이렇게 관련된 재료와 내용들 꼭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렇게 복잡하게 뭐 텔레그램 막 입장하고 이러거나 싫다, 그냥 좀 괜찮은 종목 같은 거 없냐, 종목명 좀 알려달라. 자, 이렇게 또 문자 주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예, 그래서 자, 제가 특별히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 매집하면은 정말 큰 수익 낼 수 있는 자, 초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 오늘 소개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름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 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